네, 반갑습니다. 상한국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흥아해운, 흥부 아니죠? 흥아해운입니다. 자, 차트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흥아해운이 상한가를 한번 갔다가 지금 2차 큰 급등을 했다. 근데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상한가 간 종목이 위에서 놀 때, 상한가를 훼손 안 하고 위에서 놀 때 저점만 오면 매집해라. 저점만 오면 매집해라. 제 영상을 꾸준히 보신 분들은 항상 그런 제가 말을 했다는 걸 아실 겁니다. 그리고 이런 차트는 여러분들이 아, 좋은 차트다 생각해야 되는 게, 자, 상승이 있으면 조정이 이렇게 오죠. 가격 조정이. 그리고 상승이 와서 기간 조정은 옆으로 갑니다. 근데 얘는 어떻습니까? 얘는 지금 확대를 하니까 잘 안 보이는데 이게 보세요. 얘는 어떻습니까? 그렇죠. 상승해서 위로 조정을 받았습니다. 위로. 그러면은 보통 폭등이 옵니다. 여러분들. 큰 상승이 온다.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그렇죠. 27%, 28% 올라갔다. 근데 자, 그 근거가 어디 있느냐? 여러분들 보세요. 위로 상승 조정을 줄 때, 아, 여기서 우리가 구독자분들과 함께 모아갔다. 이날은 음봉일 때 우리가 사지 않았고, 다시 이렇게 상승할 때 우리가 모아갔다. 또 저점 잡고 반등 아래 꼬리 달 때 모아가고, 우리가 약 한 세 차례 정도 모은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들? 그렇죠. 아, 얘가 이제 상승을 하고 이게 윗꼬리를 하나, 둘, 셋, 나머지 필요 없습니다. 3개 이상 뚫는 이 그림이 나왔을 때 우리가 추가 매수를 해서 구독자분들과 함께 추가 매수를 했다. 밑에서 저와 같이 모았던 분들은 30% 이상 수익권에 도달할 수 있었다. 근데 이거는 여러분들 이 저항 구간이 있죠. 여기 저항 구간. 우리가 이걸 예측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예측을. 역대급 거래량이 들어오고 예측을 해야 된다. 왜? 이제는 이 저항을 다 뚫고 나니까 저항이 될 만한 구간이 위에 있는데 그 위가 멀더라. 그러면 얘는 아, 상승폭이 크겠구나. 이렇게 우리가 예측을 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분봉에서 흔들고 난리를 쳐도 우리가 그게 안 된다. 흔들리지가 않는다. 아시겠죠? 흥아해운 지금 중요한 가격이 여기 2535.
우리가 이 구간도 2535 구간도 분봉으로 충분히 대응을 했습니다, 여러분. 이런 데서 분봉에서 이탈하려면 일단 익절하고 나왔다가 다시 재돌파할 때 진입한다 했습니다. 익절하는 순간부터 분봉으로 바꾸고 관찰해야 된다 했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지금 우리가 흥아해운이 노리는 노림수가 뭐냐? 아마 3175원 부근이나 돌파를 노릴 것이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아 그래 이거 갈 것 같아 하고 있다가 갈 것 같아 하고 있다가 나락으로 가는 경우가 많다고 했습니다. 어떠한 우리가 모르는 악재나 뭔가 터지면서 내려가는 경우가 많다. 그래서 항상 우리는 대비를 해야 된다. 대비를 어떻게? 자, 밑에 지지받을 만한 가격 2875, 2790. 미리 여러분들 이렇게 다 선을 꺼놔야 됩니다. 종목이 관심 종목이 많아지면 이거 내가 왜 좋다고 생각했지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항상 이렇게 줄을 꺼놔면 다른 거 한참 보다가 와도 다 머리에 이제 딱 보는 순간 기억이 다 떠오릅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자, 흥아해운이 3175원을 무지성으로 뚫을 것이야 하고 들고 있으면 안 된다 했습니다. 얘가 어떻습니까? 예, 시작에서 2875원을 뚫는다. 그러면 홀딩입니다. 근데 얘가 2790원을 이탈한다. 그럼 일단 익절입니다. 익절하면 끝나는 거 아니랬습니다. 분봉으로 바꿔서 다시 2875원을 재돌파한다면 지지를 분봉에서 지지를 확인하고 따라 들어가야 된다. 아시겠죠? 그렇게 복리 이자를 챙겨가야 된다. 아시겠죠? 그렇다면 여기를 재돌파하면 이제는 3,000원을 돌파할 가능성이 매우 크다. 3,000원까지. 그러니까 이 사이 매우 크다. 아시겠죠? 만약에 얘가 어떠한 호재를 띄우면서 3175원을 뛰어넘었다. 그럼 홀딩입니다, 여러분. 언제 판다? 그렇죠. 3175원을 이탈할 때 팔고 분봉으로 바꿔서 재돌파하는지를 관찰해야 된다. 쉽죠, 여러분? 끊어먹기를 잘해야 상승장에서 무지성으로 수익 낸 사람들은요, 한 방에 나락으로 간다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립니다. 지금 상승장이 오기 전에 끊어먹기 연습을 잘해야 된다. 그 끊어먹기 연습을 저와 함께 하다 보면은 본인도 이게 자연스럽게 된다. 아시겠죠?
그런데 직장생활 하면서 바빠서 나는 실시간으로 차트를 보고 있을 수 없다. 한번 익절해 가지고 응? 다시 타점 못 잡아가지고 자기를 못 태우고 가면 어떻게 할 거냐 하시는 분들은 오른쪽에 전화번호가 있습니다. 무료 단톡방입니다. 구독자분들과 함께 만든 무료 단톡방. 무료인 만큼 여러분들이 구독, 좋아요, 알림 필수적으로 해주시고 구독했다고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누구나 단톡방에 초대를 해드립니다. 아시겠죠? 거기 안에 들어와서 이상한 짓만 안 하면 강퇴를 안 시킵니다. 누구나 구독, 좋아요, 알림 하고 구독했다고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단톡방으로 초대를 해드립니다. 아시겠죠? 흥아해운뿐만이 아니라 제가 추천드리는 타점 모든 종목에 실시간 대응이 가능하도록 장중에 매수 매도 사인을 드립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제가 충분히 분석하고 확인하고 드리는 거니까 빨리 신뢰를 하고 매수 매도를 눌러라. 자기가 그 보고 분석한다고 어영부영하고 있으면 그 타점 다 지나가 버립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예, 제가 자신 있게 여러분들께 단톡방에 오시면 우상향 계좌일 수밖에 없다고 자신 있게 말씀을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